오늘 갤럽 집계 발표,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취임 삼 주차에 육십사 퍼센트를 돌파하며 높은 국민 신뢰를 기록했습니다. 여한구 통상장관은 미국 방문 중 미국의 중국 겨냥 반도체 규제가 한국 기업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공식 전달했습니다. 이날 대통령은 육십사 년 만에 민간 출신 안규백 후보를 국방장관 후보자로 공식 지명했습니다. 강화도 인근에서 미 국적자 여섯 명이 병에 든 쌀 성경 달러를 북한에 보내려다 체포돼 대북 규제 협력 강화를 논의하게 됐습니다. 대통령실은 오늘 시정연설을 통해 늦추면 늦출수록 경제 회복이 어렵다며 추경의 골든타임을 강조했습니다. 지지율 상승, 반도체 외교, 국방 지명, 대북 규제 대응, 추경 타이밍, 오늘은 민생, 외교, 안보가 모두 교차한 전략적 하루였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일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수가 적습니다. 구독으로 번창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